준비하고 출발.
어, 그래요?
잡고 명치는 딱 들어올리고 고!
그러면은, 어, 혹시,
아, 출발.
아, 네, 알겠습니다.
하나, 그렇지.
혹시 그러면은,
둘, 셋, 넷, 다섯, 쭉, 여섯, 요런 식으로.
네네. 어, 네네. <laughs> 그래가지고, 어, 그러면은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더, 넷, 다섯, 여섯, 좋아요.
내일 혹시 주시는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그럼 그 계좌번호 네, 주신 분 좀 보내달라고 해서, 네. 네, 네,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그럼 내일 그 시공하고 바로 알려드릴게요.
일곱, 너무 죽으면 안 돼. 여덟, 마지막.
네, 네.
자, 등 잘 잡혀요?
어, 등도 잡히는데 여기도 쓰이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여기, 여기 집중이 좀 덜 돼요.
여기를 쓴다고?
여기 이렇게 박히는 느낌을 아직 그게 네?
자, 여기서 잘 봐요. 잡았죠?
네?
날개뼈가 어떻게 된다, 돼야 된다 그랬어요?
뒤로 누워요.
어, 이렇게 주면 돼요.
아, 이렇게.
줄 때 이렇게 주라는 얘기죠. 어. 어. 이게 바뀌는 느낌이란 게 이거예요.
네.
그래서 갖고 오죠. 갖고 왔을 때 줄 때 내가 이 방향 그대로 날개뼈를 그대로 이렇게 기울이라는 얘기죠.
네.
그래서 그리고 주면 돼요. 다시 갖고 오고. 그대로. 응.
뒤로.
응.
네.
밑에서 여기서부터 등이 뽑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 셋, 넷. 어깨 전체가 따라가는 게 아니고 다섯, 그렇지. 여섯, 일곱, 음, 여덟, 아홉, 열, 그렇지.
아, 됐다.
하나, 딱 날개 잡아놓고 가는 거야, 지금. 둘, 셋, 좋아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더. 잡고, 그렇죠. 하나, 그렇지. 등 딱 잡고, 앞, 둘, 딱 잡고, 천천히 하세요. 하던 대로 합시다.
알겠습니다.
음, 하나, 둘, 그렇죠.
알겠습니다.
음, 하나, 둘, 그렇죠. 셋, 좋다. 어우, 좋았다. 지금 좋았다. 셋, 그렇죠.
어, 이거 안 된다.
넷. 자, 숨 들이마셔서 꽉 참고 꽉 잡고 집중.
저도
그렇지. 됐어. 나는 턱걸이를 한다. 연기하는 거예요.
네.
자, 준비. 자, 들어가서 엉덩이 쪽 아래로 내리면서 앉아주고. 그렇죠. 준비. 시. 철봉 쳐다봐요. 하나, 그렇지. 둘, 셋, 넷. 턱걸이 하는 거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주 좋아요. 열. 모르는 사람이 보면 턱걸이 하는 줄 알겠어. <laughs> 둘. 팔꿈치를 좀 아래로 내릴까요? 그렇죠. 셋, 넷, 다섯, 여, 다 왔어요. 여덟, 하나 더. 아이, 잘했어요.